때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 봄철일 때는 봄나들이 갈 때. 그치? 우리 지희 같은 경우 이제 나중에 아가씨 되니까 우연히 어쩌다 실수로 남친하고 랄라랄라 봄나들이 꽃 구경 가야지 할 때 향수 뿌리고 가면 너를 꽃으로 알아. 너를 꽃으로. 그럼 너는 이제 집단 다구리 당하는 거야. 그치? 완전 다구를 당하는 각이야. 알겠니? 조심하시고요. 그럼 가을철 같은 경우는 남학생들 아빠가 보통 뭐 하러 가자고 하지 가을에? 풀 깎으러 가잖아. 풀. 벌초 또는 금초로 가죠. 그치? 그때 땅벌들 있죠? 잘못 건드렸다간 난리 납니다. 조심해야 돼. 오케이? 조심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생활 속의 중화 반응까지 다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일단 책에 있는 내용은 다 끝났고요. 이제 페이지 160페이지 보시면은요, 오른쪽에 플러스 강의 첫 번째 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 수업 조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염입니다. 염 할 거다. 염. 필기는 나중에 하라고 할 때 하세요. 자, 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원래 원칙적으로 이렇게 써야 돼. 염이라고 하는 것은 산의 음이온과 플러스 염기의 양이온이 결합한 물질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씁니다. 원래 이렇게 써요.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 뭔가 이상해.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알기 쉽게 좀 바꿔줄 거야. 자, 염은요. 염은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구성되는 녀석이거든. 근데 이 산의 음이온에 OH- 들어갈 수 있니? 자, 산엔 일단 기본적으로 H 플러스 있어. 산엔. 그런데 여기에 OH- 들어갈 수 있냐? OH- 들어가는 순간 산이 아니라 중성으로 바뀌지. 산엔 OH- 못 들어가요. 그 다음 염기에 염기, 요 양이온에 H 플러스 들어갈 수 있니? 염기에는 OH-가 있고 역시 여기에 양이온이 있는데 이 염기의 양이온 자리에 H 플러스가 들어가는 즉시 물이 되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염기에도 H 플러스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즉 염에는 OH- 도 없고 H 플러스도 없어. 이걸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야? 산이야? 아닌데요. 염기니? 아닌데요. 그럼 뭐야? 중성의 전해질이에요. 뭐라고? 뭐라고? 중성의 뭐라고? 전해질이에요. 아직 쓰지 마. 다시 한번. 염이 뭡니까? 이거야. 산입니까? 아닌데요. 염기입니까? 아닌데. 그럼 뭔데? 중성의 전해질이에요. 근데 이 중성의 전해질 중에서 어떤 애들도 포함하는 거야. 특정 양이온과 특정 음이온은 서로 죽고 못 산다고 했지. 그치? 보자마자 우리의 짝이야 하면서 막 달라붙어. 그치? 그렇게 티나는 애들, 그런 애들 뭐라 불러? 앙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앙금까지 포함된 녀석들. 그래서 이걸 우리가 각각 뭐라고 부르냐? 왼쪽에 있는 일반적인 전해질은요, 물에 잘 녹는 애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애들 물에 안 녹는 애들 이렇게 얘기하죠. 그치? 그래서 물에 잘 녹는 애들과 물에 안 녹는 애들을 구분하기 가장 쉬운 방법, 앙금 외워버리면 되잖아. 근데 야, 이 세상에 앙금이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졸라리 많은데 그걸 어떻게 외워? 그치? 그래서 우리는 뭘 외웠어? 앙금을 만들지 않는 애들. 그치? 그런 이온 애들을 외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염 중에서 물에 잘 녹는 염들은요, 바로 이런 이온들이 있었어. NH4 플러스 암모늄 이온, Na 플러스 나트륨 이온, K 플러스 칼륨 이온, NO3- 질산이온. 그래서 요 싸가지 이온이 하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 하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 얘는 볼 것도 없어. 물에 잘 녹는 애들, 안 녹는 애들, 잘 녹는 애들. 그래서 외울 때는 암나 칼질 이렇게 외웠죠. 칼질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오늘 집에 가서 스테이크 구워 먹으려고 내가 스테이크 지금 다 준비해놔 거거든. 응? 얼마 전에 그 니네 그 봤어? 돈 스파이크 봤어? 이거 어우, 야, 그거는 내가 못 먹었더라. 야, 그거 고기 가만 장난 아니야. 야, 고기 이만하고 이거 어디요? 야, 진짜 완전 진정한 육식인이죠, 그지? 나도 그게 부럽긴 부러운데, 그런 고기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치? 아무튼 그래서 칼질은 아무나 하지 못한다. 아무나 칼질 외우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염에 대한 얘기 알아봤고요. 일단 기본적인 염에 대한 얘기는요, 니네가 필기 좀 해주자. 어디에 필기해 줄 거냐면 페이지 160페이지 오른쪽 동글뱅이 1번 염, 그 밑에 이온수의 변화 그래프 그 사이 틈이 있을 거야. 그 틈에다가 요거 써놔. 염은 산도 아니고 염기도 아니고 중성의 전해질이다. 근데 중성의 전해질인데 물에 잘 녹는 애들이 있고 안 녹는 애들이 있다. 안 녹는 애들은 앙금, 잘 녹는 애들은 암나칼질이 있다. 써. 쓰세요.
자, 썼니? 자, 그러면 이제 염의 생성 방법 5가지 배울 건데요. 요건 이따가 필기를 어디다 하냐면 161페이지 암기 꼭 거기 그 자리에다 하시는 거야. 알겠죠? 자, 염을 만드는 방법 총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1번 제일 쉬운 거 중화반응부터. 아, 제목을 안 썼구나. 염의 생성 5가지. 자, 중화반응에 의해서 염 만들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금속과 산성이 만날 때도 염 만들 수 있대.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금속에다가 산소를 붙여. 그러면 금속 산화물이 되죠. 제일 쉬운 거, 금속을 가열을 하면 금속 산화물이 되지. 그치? 뭐 구리 산화물, 마그네슘 산화마그네슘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됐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산성을 섞어. 뭘 섞는다? 산성. 알겠니? 자, 그 다음 네 번째, 비금속 산화물이 있어. 비금속 물질을 연소시켜. 그럼 뭐가 나와? 비금속 산화물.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이 녀석들을 염기하고 섞어버려. 됐니? 됐습니까? 그 다음 마지막 5번. 마지막 5번은 염과 염의 반응이야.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5가지 예제들을 한번 들어볼 겁니다. 예제. 자, 시작 한번 해보자. 자, 중화반응은 뭐 다 하는 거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합시다. 아까 쓴 거 그대로 쓸게요. HCl. 아니다. 새로운 예제 한번 들어보자. 새로운 예제. H2SO4. 뭡니까?
황산,
황산. 그치? 더하기 KOH. 뭡니까?
수산화칼,
수산화 칼륨. 자, 얘 몇 개 있어? 두 개. 얘 몇 개 있어? 하나. 그치? 그럼 중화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지만 중성은 안 돼. 그래서 여기를 몇 개를 만들어줘? 두 개. 그치? 됐니? 여기가 2자 쓰는 거 아니야. 그러면 화살표 찍고 두 개 H2O 더하기 K는 플러스고 SO4는 2 마이너스죠? K 플러스가 두 개 있으니까 이거 뭐라고 쓰면 돼? K2SO4. 읽어봐. 이거 H2O야. 이거 황산 칼륨. 얘네 물에 잘 녹는 염이야, 물에 안 녹는 염이야?
녹는,
잘 녹는 거죠. 왜? 암나칼질에 칼 들어있잖아. 그치? 그렇게 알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번엔 금속과 산의 반응입니다. 자, 금속과 산의 반응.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금속 뭐 아무거나 한번 해보자. 자, 금속 마그네슘이 있어. 뭐가 있다? 마그네슘. 그거하고 산성 중에서 염산하고 반응할 거야.
그치? 근데 니들도 알다시피 얘는 원자고요. 얘는 H 플러스, 얘는 Cl 마이너스야. 자, 여기서 반응이 일어나야 돼. 무슨 반응이 일어나야 되느냐? 자, 이미 니네들 배운 거. 금속의 이온화 경향 기억나니? 기억나? 기억 안 나면 여기 보세요. 자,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 니켈, 주석, 납, 수는 여기까지, 수소는 여기까지 쓰자. 수소, 구리, 수은, 은, 백금, 금이 있어. 맞아? 됐니? 왼쪽이 바로 뭐야? 왼쪽이
철,
이온화 경향이 큰 애들이야. 오른쪽이 뭐야? 이온화 경향이 작은 애들이야. 이온화 경향이 크다란 얘기는 얘가 이 중에선 제일 먼저 양이온이 돼야 돼. 그럼 원자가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는 애들을 산화라고 해, 환원이라고 해. 원자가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려고 하는 거. 산화라고 해, 환원이라고 해. 산화는 플러스 산소야. 그럼 산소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반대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전자가 바로 산화죠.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양이온 되는 건 산화다. 양산 외워두라겠죠? 그래서 얘는 산화되기 쉬운 애들. 얘는 거꾸로니까 뭐라고 쓰면 돼? 환원되기 쉬운 애들. 다른 말로 산화되기 어려운 애들. 그래서 지금 현재 두 개의 녀석이 있어. 자, 얘는 일단 왜 가로친지 알죠? 가로 왜 썼습니까? 사실 얘는 금속이야, 금속 아니야? 아닌데 금속처럼 취급하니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얘하고 지금 현재 누가 있어? 여기 마그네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자, 둘 중에 누가 먼저 양이온 돼야 돼? 얘가. 그치? 근데 얘가 지금 현재 봐봐, 현재. 얘는 원자고 얘가 양이온이잖아. 싸가지 없게 이 수소가 자기보다 씨 먼저 나보다도 서열도 낮은 새끼가 먼저 양이온 되고 있어. 짜증나게. 그치? 맞아? 그러니까 뭐라고 해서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네가 왜 어디다 대고 씨 나보다 먼저 양이온 되고 지랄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 내가 먼저 양이온 될 거야. 그래서 얘가 요 H 플러스한테 자기가 갖고 있던 전자 주고 얘가 요 자리를 채워서 들어가지. 맞아? 무슨 얘기 알겠어? 됐니? 그러면 얘는 Mg2 플러스가 되고, 어? 얘는 H 플러스니까 얘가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되죠? 두 개 달리니까 두 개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두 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H2가 돼서 날아가고 더하기 MgCl2가 돼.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불러? 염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것도 염이야. 아시겠습니까? 이것도 뭐라고? 염. 됐지? 그런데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면 다 틀리죠. Cu 더하기 2개 HCl 화살표 H2 화살표 위. 이거는 아까 우리 화살표 아래는 뭐였지?
방금.
이거는 기체. 알겠지? 더하기 CuCl2. 맞아 틀려? 응? 맞아 틀려? 위하고 아래하고 뭐 별로 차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치? 근데 저기 있는 Cu가 어디 있는 건지 봐봐. 여기 있지? 수소 바로 오른쪽에 있지? 수소보다 먼저 나중에. 나중에 뭐가 돼야 될 놈? 양이온이 될 놈이야. 지금 현재 얘가 양이온, 얘가 원자. 딱 맞잖아, 서열에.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CuCl2 만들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반응은 틀린 거야. 그래서 이 염의 생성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 여기 있는 금속 중에 아무거나 얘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반응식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오씨 뭐 틀린 게 없는데 이러죠. 틀린 거 있잖아. 무슨 얘기 알겠어? 틀렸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금속산화물입니다. 자, 금속산화물 뭐 아까 마그네슘 했으니까 계속 마그네슘 한번 해보죠. 자, 마그네슘에다가 산소를 결합합니다. 그럼 산화 마그네슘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산성물질 HCl 집어넣을 거야. 됐니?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요 H하고 이 O하고 결합을 하고 Mg하고 Cl하고 결합을 합니다. 그러면 H하고 O 결합해서 바로 뭘 만드냐? H2O를 만들어야 돼. 맞아? 그렇기 때문에 앞에 E자를 써줍니다. 그렇게 되면 화살표 이렇게 되죠? H2O가 나오고 더하기 Mg2 플러스 Cl 마이너스니까 MgCl2가 나올 거야. 역시 이것도 뭐라고 한다? 염이라고 하죠. 됐니? 근데 사실 얘는 뭐 어떤 애들이냐? 금속 산화물을 물에 녹이잖아? 그러면 H2O라고 하고 H2O 더하기 MgO죠. 그러면 O가 2개, H 2개, MgOH2야. 수산화 마그네슘. 이게 뭐가 된다는 얘기야? 염기성. 그리고 염기성이고 산성이니까 물 나오잖아. 맞아? 그래서 이 3번도 일종의 뭐에 해당되는 거야? H2O 나오니까 무조건 중화 반응이죠. 맞아? 그래서 이 금속산화물은 뭐에 해당된다? 염기. 그러면 이거하고 비스무리한 게 이거야. 어? 이건 눈치 빠른 애는 알 거야. 뭘 알아? 비금속 산화물하고 염기하고 만난다? 한번 볼까? 비금속 산화물의 제일 대표적인 애가 누가 있냐? CO2가 있어요. 뭐가 있다? CO2. 더하기 염기 NaOH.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잘 봐. 여기 있는 H하고 여기 있는 O하고 결합을 할 건데, 여기 있는 O하고 결합을 할 건데 H가 2개, O 하나하고 결합해서 H2O 만들 거야. 그러려면 여기 앞에 E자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H2O 나오고 이제 H 2개, O 하나 날라갔으니까 ANA 플러스 2개가 있고 CO 하나 들어간 3E 마이너스가 있어. 탄산이온. 그래서 만들어낸 게 뭐냐? Na2CO3 탄산나트륨이야. 됐어? 되니? 근데 현재 여기도 보니까 뭐 만들었어? H2. 물 만들었지? 그럼 이건 염기니까 이 비금속 산화물은 뭐에 해당돼? 산성이었다는 얘기죠.
그치? 그 다음 이제 마지막 5번입니다. 염과 염의 반응. 근데 이 염과 염의 반응은 조심할 게 있어. 일반적인 염과 염하고는 틀려요. 어떤 염과 염의 반응이냐? 반드시 앙금이 생성돼야 돼. 뭐가 생성돼야 된다고? 앙금. 예를 한번 들어볼게. KNO3 더하기 NaCl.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뭐라고? 뭐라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여기에 얘하고 얘는 서로 죽고 못 사는 애들이야? 아니야. 여기 얘하고 얘도 죽고 못 사는 애들이야? 아니야. 알겠어? 이런 애들은 무슨 반응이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안 일어나. 알겠니? 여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앙금. 그래서 마지막 5번의 얘는요, 조심해야 돼. 앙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봐야 돼. 그래서 이제 한번 볼게. 제일 대표적인 거 AgNO3 질산은이 있고요. NaCl 염화나트륨이 있습니다. 그때 요놈하고 요놈이 서로 어떤 애들이야? 서로 죽고 못 사는 애들이야. 알겠니? 그래서 여기는 AgCl이라는 앙금 만들고 더하기 얘하고 얘는 죽고 못 사는 애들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그냥 어떻게 쓴다? 그냥 NaNO3라고 쓰는데 재밌는 건 이것도 염이고 이것도 염이죠. 됐니? 그래서 근데 이렇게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는 요놈하고 요놈, 즉 AgCl이 앙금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 앙금 못 만든다면 이런 일 벌어져 안 벌어져? 안 벌어지죠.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염의 생성 반응 몇 개까지 배웠어? 5개 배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니들은 뭐 하면 될까? 뭐 하면 될까? 필기하시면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